다음 소식입니다. 일을 하고도 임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. 기업 사정이야 여러 가지로 이유도 많지만 노동자들은 더 시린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.
조선 분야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예순두 살 정철호 씨. 석 달치 임금 천만 원 정도를 받지 못했습니다. 대기업 일 차 협력업체이자 원청업체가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벌어진 일입니다. 생활을 위해 주변에 돈까지 꿔야 했습니다.
그렇다고 일을 임금 못 받는다고 당장 안하게 되면 먹고 사는데 당장 지장이 있는데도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돈 나오기만 바라고 현장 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창원의 또 다른 중소기업, 조명을 만드는 신생업체로 창원시와 천억 원에 가까운 투자 협약을 체결했지만 투자는커녕 직원 임금도 밀려 있습니다. 천사백만 원을 못 받은 박모 씨는 퇴사 뒤 석 달째 새 일자리를 찾고 있습니다.
어차피 적자니까 있어봐야 희망이 없다는 뜻이죠, 회사가. 임금이 안 되고 하니까 나왔고 맹 안 주니까 또 은행 그 고용부 넘어가갖고 고발하고.
조선 불황의 직격탄을 맞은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의 한 협력업체에서는 지난 시월 회사 관계자가 원청에서 받은 대금을 가지고 잠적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. 약 백 명이 삼억 원 가까이를 고스란히 떼였습니다. 하루 이틀 겪는 일도 아니라고 푸념하기도 합니다.
개인적으로는 수도 없죠. 조선으로 제가 지금 십 년 넘게 다니고 있는데 어느 사장이든 그 돈 먹고 째면 못 받는다라고 다 생각을 하는 거죠, 사람들이.
전국적으로 올해 지난달까지 발생한 체불임금은 일조 천팔백여억 원, 이십칠만 명에 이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.